요즘 다들 힘들잖아요. 취업 걱정하랴, 학업 걱정하랴. 제가 만약에 1학년으로 돌아간다면 이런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부산대학교 경영학과 4학년 박석현입니다.
1학년 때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은 경험을 했으면 좋겠어요. 평소에 좋아하는 게 있다면 학교 커뮤니티 사이트에 같이 이러한 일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글을 올려서 사람들 구해서 같이 무언가를 해도 좋고, 아니면 다른 대외 활동, 여행, 이렇게 다양한 일들 한번 해봤으면 좋겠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저는 이제 광고랑 마케팅에 관심이 많아서 온라인 컨텐츠를 만들고 싶었어요. 유튜브. 그래서 마이피누라는 커뮤니티 사이트에 글을 올려서 작년 겨울부터 사람을 모아서 현재 담공작소라는 온라인 컨텐츠 제작팀을 직접 운영하고 있어요.
만약에 그런 활동이 부담스러우면 1학년 때 같은 경우에는 교양 수업을 많이 듣잖아요. 교양 수업도 조금 성적을 잘 준다는 교양을 듣는다기보다는 자신이 좀 관심 있어 하는 분야의 교양이나 아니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수업들, 교양들을 들어보면 아마 조금 더 새로운 길이 보이지 않을까 해요.
2학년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학업에 조금 더 집중을 해줘야 할 것 같아요. 3, 4학년 때 더 어려운 전공 공부도 하니까 좀 더 집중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성적은 얼만큼 공부하냐에 따라 달린 것 같아요. 저도 그랬고요.
하지만 조금 더 성적을 잘 받고 싶으시다면 그 교수님마다 스타일이 다 다르시잖아요. 이걸 이제 확인을 해야 하는데, 하나 방법은 선배님들을 찾아가서 물어보거나 아니면 친구들, 들었던 친구들한테 물어보는 건데, 이것마저 쉽지 않다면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학교 커뮤니티 사이트 중 하나인 마이피누를 들어가셔서 강의 후기란이 있어요. 거기 보시면 자세하게 시험이 어떻게 나오는지까지 알려주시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아마 좋은 교수님 아래서 좋은 성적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해야 할 게 아무래도 외국어가 아닐까 해요. 기본적인 취업 스펙이라고 할까요? 외국어 같은 경우에는 스터디 아니면 교내 어학 프로그램이 되게 잘 돼 있어요. 언어교육관 이런 곳에서도 하는 게 많고 하니까 부산대학교 공지사항 이런 데 잘 확인하시고 프로그램을 잘 이용하시면 아주 싸게 효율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3, 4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무를 확실하게 고르시고요. 그와 관련된 경험을 이제 쌓아 가셔야 돼요. 나중에 또 자기소개서 이런 거 쓰셔야 하니까 그 경험을 어떻게 얻냐, 제가 고민해 봤을 때는 다양한 대외 활동도 좋지만 인턴이 정말 좋고요. 근데 인턴이 쉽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요새 인턴 지원하고 있는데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교내에서 현장 실습이라는 프로그램을 또 운영하고 있어요. 현장 실습이 이제 국내로 나뉘어 있는데 국내에서 해도 되고 해외에서 해도 되니까 공지사항 올라오는 거 잘 확인하시고 지원하셔서 참여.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올해 2월 달에 베트남을 다녀왔어요. 해외 현장 실습으로 다녀왔었고, 제가 공부하던 마케팅 쪽으로 다행히 회사가 공고가 나서 잘 다녀와서 정말 저한테는 좋은 경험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채용 정보 같은 게 요새는 사실 많아요. 페이스북에도 스펙업, 공치사 등등 다양한 좋은 페이지들에서 채용 속보를 받아볼 수 있는데 부산대에도 이제 부산대학교 취업전략과가 있어요. 그 웹사이트를 또 하나 운영하시는데 hrdbusan.ac.kr이라는 웹사이트를 운영하시는데 거기서는 다양한 채용 속보, 채용 정보뿐만 아니라 추천 채용 이런 것까지도 올라오니까 거기서 올라오는 걸 하시는 게 좀 더 이제 인턴이나 취직하는데 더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꼭 추천해드립니다.
저도 지금 4학년이고 아직 끝나지 않아서 취업도 안 한 상태이지만 저 나름대로 제 꿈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제 미래 후배님들에게 이러한 조언들이 많은 <clears throat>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